뒤이어서 강력한 힘과 지혜의 상징인 청룡과 함께 논현 일동이 힘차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주거지역과 상업지역, 업무시설, 전통시장까지 다양한 생활환경이 비빔밥처럼 잘 어우러진 논현 일동. 다섯 개 간선도로와 네 개의 지하철 노선, 다섯 개의 지하철로 역사가 있는 교통의 요충지며 가구거리와 영동 전통시장, 그리고 곳곳에 숨겨져 있는 맛집들로 인해 이용객이 나날이 늘고 있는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는 마을입니다. 오랜 시간 함께해온 주민들을 중심으로 가족보다 가까운 게 이웃이다 라는 옛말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정이 넘치는 마을인데요. 오늘 강남구민 화합축제에서 다시 한번 종합 우승이라는 푸른 용의 승천을 다짐하며 힘찬 발걸음을 내딛고 있습니다.